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농부 청년 알리기 B 다시 이번에 청년농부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 대상 경북 알리기 구독
미쳤다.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유튜버가 될 수 있는 시대, 나도 유튜브 엄주훈입니다. 아니 요새 그 음, 아니 요새는 아니다. 그니까 아니 안 씻고 한번 찍었는데 사람들이 그게 진짜 살도 빠져 보이고 진짜 잘생기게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안 씻고 찍었거든요. 어떤가요? 좀 카메라 빨 좀 잘 맞나요? 음. 안 씻었거든요. 아 진짜 어이가 없잖아요. 안 씻는데 어떻게 카메라가 잘 나와요. 너무 어이가 없어갖고 일단 안 씻어봤거든요. 예. 씻지는 않았어요. 근데 잘 나오는 게 웃긴데 일단 잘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좀 말씀드릴게요. 누구나 유튜버 될 수 있다, 이걸 말씀드리려고 어 예전에 한번 찍었던 거 청년농부 편에서 그 청년농부라는 그 멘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한 삼십 분 찍었던 영상이 있어요. 어, 그 장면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그 장면만 찍기 위해서 계속 계속 찍었어요. 그러니까 카메라를 켜기 전부터 찍기 시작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카메라를 켜고 연습을 했는데 와, 굉장히 안 되더라고요. 네. 너무 어려워. 이게 뭐, 이게 뭐라고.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내가 원하는 멘트가 되더라도 뭔가 이 얼굴 표정, 그 다음 이 목소리 톤, 그리고 뒤에 배경 마음에 안 들어서 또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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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찍고. 근데 재밌는 건 뭔지 알아요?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게 나왔다. 그리고 여러분이 봤을 때는 내가 원하는 걸 보고 있으시다. 그리고 결론에, 결론적으로는 유튜브에 비치는 모습은 어? 나의 정상적인 모습이 비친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봤을 때 제가 정상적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평소의 모습은 더 정상이 아닐 수도 있다. 예. 그러니까 유튜브라는 게 말을 잘하든 못하든 느리게 하든 빠르게 하든 말이 어눌하든 말을 발발발 떨든 내가 말실수를 하든 내가 욕을 하든 내가 말을 엄청 뭐 끊어 하든 아무튼 어떤 뭐 내가 어떤 언행을 하든 말든 편집이 가능하기 때문에 누구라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그러니까 누구라도 유튜버가 될 수 있는 이유입니다. 네, 저는 가끔 누구라도 왜 유튜버가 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씩 찍어 올리겠습니다. 절대 삿대질 하는 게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대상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지원한 청년농부 엄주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농부, 아 진짜 어렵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대상, 내 원래 머리 안 좋아. 청년대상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청년대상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청년대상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대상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지원한 청년농부 엄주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대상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지원한 청년농부 엄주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대상 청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대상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대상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지원한 청년농부 엄주훈입니다. 엄마 지금 이거 적어서 하는 게 이 정도야. 엄마 적어서, 적어서 하는 게 이 정도야. <laughs> 엄마 적어서 하는 게 이 정도야. 음. 청년대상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대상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지원한 청년농부 엄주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농부 청년 알리기 B 다시 아, 이번에 청년농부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청년농부 청년대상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청년대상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청년농부 경북 알리기 공모전에 지원한 청년농부 엄주훈입니다.